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지하철에 눈이 내린다. 윤제림. 강을 건너느라 지하철이 지상으로 올라섰을 때 말없이 앉아있던 아줌마 하나가 동행의 옆구리를 찌르며 말한다. 눈 온다. 옆자리에 노인이 반쯤 감은 눈으로 앉아있던 손자를 흔들며 손가락 마디 하나가 없는 손으로 차창 밖을 가리킨다. 눈 온다. 시무룩한 표정으로 서있던 젊은 남녀가 얼굴을 마주본다. 눈 온다. 만화책을 읽고 앉아있던 빨간 머리 계집애가 재빨리 핸드폰을 꺼내든다. 눈 온다. 한강에 눈이 내린다. 지하철에 눈이 내린다. 지하철이 가끔씩 지상으로 올라서 주는 것은 고마운 일이다.